사랑하고 축복합니다. 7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찬양하며 영광을 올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48장 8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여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라는 제목입니다.
이사야 45장의 말씀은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회복하게 하심을 계속해서 하나님이 예언의 말씀으로 그 계획과 뜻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을 읽었지만 나누지 않았던 어제 본문의 1절에서 7절 말씀과 오늘 이 말씀이 계속해서 연결되어지고 있는 말씀이기도 해요. 특별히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고레스라는 왕의 이름을 언급하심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구체적인 왕을 언급하시는 이유는요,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과 회복에 대한 약속과 확실성을 스스로 말씀하고 계신 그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어야 하고 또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이 고레스 왕을 통하여서 우리가 충분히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대답해야 될 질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을 이렇게도 사용하십니까? 라는 것입니다. 대답은요, 그렇습니다입니다. 고레스 왕 틀림없이 이방인이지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임에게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당신의 자녀들의 구원과 회복을 위하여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잘 아시지만 이 고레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도 또 나중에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깨끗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잘 알지도 못하지만 때로는 그 대상의 선함을 통하여서 때로는 그 대상의 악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의 선함을 때로는 사용하셔서 자녀들에게 피할 길을 때로는 선대를 받게 하시기도 하시지요. 때로는 이방인들의 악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들의 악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깨닫게도 하시고 때로는 훈련시키기도 하시고 때로는 믿음을 단련시키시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이 땅에서 좋은 일, 때로는 좋지 않은 일들을 경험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이 일들을 통하여 최종적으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끝까지 신뢰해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표현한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은 즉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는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어떤 일들이 또 다가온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해하고 또 감당해 나가시는 그런 지혜로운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운데 이를 더 잘 설명해 주는 비유의 말씀이 있지요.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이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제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너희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토기장이 대 진흙, 부모 대 자녀의 가상적인 어떤 논쟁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토기장이와 부모는 하나님을 상징하고요. 또 토기와 자녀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존재하게 된 인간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토기장이는 자기 마음대로 토기를 만들 뿐 아니라 진흙을 자기가 만드는 작품의 재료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당신의 주권적인 뜻에 따라서 진흙으로 빚어 인간을 지으신 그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부모 역시 아이에게 있어 생명을 갖게 한 존재라는 점에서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죠. 토기는 토기장이에게 왜 날 이렇게 만들었느냐 항의할 수 없는 것입니다. 토기의 모양이나 용도를 결정하는 것은 토기장이의 고유의 권한이지요. 로마서 9장 21절 말씀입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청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여러분, 부모에게 태어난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부모에게 태어난 아이라도 어떤 아이는 똑똑하고 외모가 아름다울 수도 있고 어떤 아이는 우둔하거나 추한 외모를 가질 수도 있지요. 부모의 아이는 부모를 잘 만나 풍요롭게 살 수 있는가 하면 또 반면에 또 가난한 부부를 만남으로 통하여서 또 자녀들이 고통을 당할 수 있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신의 어리석음, 추함, 가난함 등을 이유로 그 부모를 향하여서 왜 이렇게 나를 낳았느냐라고 말할 그런 권한은 없습니다. 토기는 자신이 귀한 그릇으로 사용되건 천하게 사용되든 간에 진흙에 불과하였던 자신을 토기로 만들어준 토기장이에게 도리어 감사를 해야 하는 것이고요. 토기장이가 계획한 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녀는 자신을 낳는 부모가 부하건 천하건 관계하지 아니하고 자신에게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생명을 나누어 주시고 양육하게 해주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 부모의 기대에 부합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창조되었으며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부여받은 우리가 취할 자세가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에요. 사람 중에는 자신이 가진 것이 적거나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약하고 초라해 보이거나 좀 더 주목받지 못할 위치에 있거나 하면 쉽사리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악한 말을 내뱉는 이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나를 어째서 이렇게 초라하게 만드셨느냐 불평합니다. 이럴 거라면 차라리 만들지 마시고 이처럼 초라한 생명을 살게 하려면 지금이라도 당장 데리고 가십시오. 이렇게 항변하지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세상에서 조금 덜 가지고 있다 해도, 조금 덜 주목받는다 해도, 조금 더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해야 할 말과 행실은 원망과 불평이 아닌 감사의 말이어야 한다라는 그 말씀을 오늘 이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해야 할 말, 취할 태도를 분별하고 어떤 자리에 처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헤아리라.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믿고 확신해야 하는 이유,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믿고 확신해야 하는 이유, 바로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당신의 자녀들을 향하여서 항상 가장 좋은 것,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이지요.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약속으로 동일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향하여서 악한 자 또는 이방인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선하셔서 우리를 향하여 항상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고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로 인한 우리의 염려와 걱정과 현실적인 문제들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욱더 이럴수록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인도하심이 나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셀과 우리 공동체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찾아 발견해 나가는, 그리고 그 선하신 뜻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입술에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수요일 가족들과 함께 찬양으로 예배드릴 때에 여러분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가정 모든 식구들이 발견하며 체험하며 깨닫게 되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약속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뜻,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하나님 또한 우리도 기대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 그 하나님의 섭리를 끝까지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으신 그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그 창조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예비하고 계심을 확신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과 일들로 인하여서 절대 우리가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확신하는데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선하신 것을 오늘 마음껏 발견하며 마음껏 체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또한 가족이 모여 함께 찬양할 때에 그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음의 가족이 하나됨을 함께 체험하며 발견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